공연은 끝났어 극장문도 열렸어 오, 모두 안녕 김민톤이라는 건데 되게 좋대 지금이 지금 <laughs> 어, 제가... 아니 저왜안 가셔? 노래해야 <laughs> 되는 <아니, 웃음> 이거 진짜 안 가? 봐야 바로? 야, 시... 지... 야 지금 하 <laughs> 뭐야 뭐, 이거 형 뭐, 이따가 바로 이따 나가서 이따가 나가서 아니야 아니야, 아니야 그냥, 지금 하는 건좀 아닌 것야아니야 힘이 왜어비밀처들어아야해해해 노래해 오 p p l 이요자자 우린 우린 어느 해를 해들 거리 나는 리린한 해들 주인공은 아니지만. 앤 테리 얘는 버드 이 와이어트 우리 또. 낯이견 낯이야, 지이야 낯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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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낯이나 낯이야, 낯본능이이야 낯이야, 이이이제 그만할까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오늘 안 뜬다고 했는데 분명히 성공. <laughs> 예, <그거. 웃음> 고